당근에서 마르니 지갑을 구매했습니다. 단돈 35,000원에. 개꿀인 게 박스까지 있더라고요. 더스터에 태까지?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죠? 지퍼는 도금이 필요해 보이고, 오, 저희 마음속 고향 이탈리아에서 만들어졌군요. 이걸 왜 가져왔냐면 바로 이 부위 가죽이 손상돼서 싸게 파는 거더군요. 한눈에 봐도 딱 뭔지 모르겠어요. 가까이서 보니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보이는군요. 간단한 열 처리부터 진행해 봅시다. 아, 뜨거! 큰일 났습니다. 겉가죽이 벗겨지기 시작했어요. 케이스가 제작 중이라 급히 A4 용지에 오려 붙였어요. 먼저 이번에 새로 출시하는 이지 스윕으로 닦아보겠습니다. 하이드로 클리너와 다르게 크림 형태 클리너여서 어느 가죽에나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도 작년에 함께 런칭할 계획이었으나 미흡한 점이 있어서 보완 후 출시를 하였습니다. 이런 내부도 간편하게 닦아주고 마음의 고향은 더욱 섬세하게 닦아야죠. 제 전문 분야로 빠져봅시다. 빈티지한 인디핑크 색상이라 어려울 것 같지만 저는 고수라 한 번에 맞춥니다. 짠! 조색 한 번에 맞추기 정말 쉽죠? 6번이나 조색한 흔적을 하이드로 클리너로 지워볼게요. 안료가 오래되어서 전부 제거하고 염색해야겠습니다. 손상이 있던 부위인데 다행히 안료층이 손상된 거였네요. 저는 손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모서리에 까졌던 부위도 말끔하게 지워줄게요. 로고는 음각이라 따로 처리를 해줘야 합니다. 안료 코팅층도 있어서 이것까지 벗겨내야 제대로 염색이 되겠네요. 아, 이 지갑 괜히 샀습니다. 왼쪽이 코팅 벗겨낸 곳인데 차이가 많이 나죠? 아까 조색한 딸기우유잼을 발라줍니다.
멋있게 편집하려 했는데 피곤해졌어요. 로고 안쪽까지 깔끔하게 염색됐습니다. 마스킹을 제거하다가 보니 검정 안료도 오래되어서 손상되었네요. 아, 이 지갑 진짜 괜히 샀습니다. 저는 상남자라 마스킹 따위 하지 않습니다. 야, 편집하면서 보니 무슨 깡으로 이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정도면 훌륭하게 가죽 질감도 살리고 염색도 잘 됐습니다. 저는 고수라 직접 도금도 합니다. 우선 손잡이를 제거해줍니다. 도금도 염색과 마찬가지로 전처리를 잘해야 예쁘게 나옵니다. 폴리싱까지 하고 나면 이렇게 반짝이게 되죠. 탈착이 어려운 건 붓도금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면 예쁜 도금이 완성됩니다. 지퍼 디자인이 바뀌었다고요? 사실 도금하다가 기존 지퍼머리를 깨먹었습니다. 도금이 너무 안돼서 일주일 동안 시도했는데 알고 보니 소재가 제일 저렴한 양은이더라고요. 도금도 안되는 소재고 내구성도 구려서 최고급 엑셀라 지퍼로 바꿨습니다. 흠집이 나지 않게 플라스틱 니퍼로 고정해줍니다. 광택도 기존과 동일하게 맞춰졌습니다. 이제 개쩌는 protector 방수방호제로 마무리해줍시다. 멀쩡해 보이지만 내부는 상해있던 마르니 지갑. 즐거웠고 이젠 푹 쉬렴.